그럼 예수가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있잖아요. 부처가 없는 게 아니잖아요. 실제로 있잖아요. 공자도 있는 거잖아. 있는 건데 사실을 다 인정을 하지만은 그게 그 시대에 살아왔던 지식이고 논문이라는 거죠. 그 시대를 연구했던 거라. 그럼 후대가 몇천 년 동안 계속 연구하면서 그 논문을 갖다 불경과 성경을 도경을 정확히 만들어냈다라면 이 시대에 살아갈 때는 뭔가 달라져야 돼요. 왜? 우리는 21세기를 살아가거든. 그런 지식의 에너지를 다 먹고 성장했어요. 누가 과거에 살다 간 신들이 이렇게 이렇게 뭔가 증명해 놓은 것 갖다가 그건 답은 아니죠. 왜? 3000년 전에 낸 게 때문에 정확한 답은 될 수가 없는 거거든. 근데 우리는 전부 다 뭐라냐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그 성경이 답이라고 딱 이렇게 예수한테 무릎 꿇고 있어요. 절에 다니는 사람들은 부처 석가모니의 말씀이 전부 다 진리라고 거기에 딱 무릎 꿇고 있어. 진리라고 뭐냐면 답이라는 거죠. 세상의 모든 어려움을 문제를 갖다 풀 수 있는 답이라는 건데 그걸 갖다 답이라고 딱 고착을 시켜놨어요. 그러니까 답은 맞으니까 진리가 맞으니까 무조건 예수 밑에 가서 무릎 꿇고 하나님한테 무릎 꿇고 저 석가모니한테 가서 무릎 꿇고 열심히 있으면 성불 해탈한다 하거든. 그걸 갖다 우리는 지금 어떻게 몇천 년 동안 믿고 지금 지내왔던 거예요. 그러면 이 시대는 지금 어떤 게 나오냐면 그걸 답이라 했기 때문에 모순을 답이라 했고 잘못된 것을 답이라 했기 때문에 그게 3000년 동안 내려왔으면요. 이제는 엄청난 모순들이 잘못된 것들이 나올 때가 됐는 거라. 그게 언제 뭐냐? 정확히 후천시대. 2013년도 1월 1일부터는요. 세상에 잘된 건 하나도 안 나와. 왜? 수천 년 동안 지금 어떻게 모순을 갖다가 답이라고 끌고 왔기 때문에 여기서 잘못된 것들은요. 후대에 정확하게 다 나오게 돼 있거든. 그럼 2014년도부터 해가지고 2021년까지 한 17년 되죠. 그죠? 요때가 뭐냐면 정확하게 변화기예요. 이 변화기는 뭐냐면 세상에 우리가 5,000년 동안 막 빚어냈으면 5,000년 동안 빚어온 잘못된 모순들이 전부 다 밖으로 드러날 때가 바로 후천시대야. 그럼 후천시대에 살아가는 젊은 사람들이 딱 봤을 때는요. 나한테 지금 좋은 게 하나라도 보이냐? 하나도 안 보여요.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인류에 있는 모든 사회를 내가 잘 들여다보면요. 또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보면요. 아이고, 살아가는 꼬라지가 그래. 가슴이 찡하죠. 내가 아픔을 느낀다 이 말이죠. 왜 저 사람 살아가는 건 아프거든 지금. 뭔가 헤매고 있거든. 고통받고 있거든. 방황하는 모습을 정확하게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왜? 후천시대에 왔는데 후천시대에 만든 지금 진리로 교육을 안 받았기 때문에 내 질량이 부족해가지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소화 처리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러면은 지금 20대, 30대 젊은 사람들, 40대 초반까지는 내가 어떤 환경에서 지금 성장하고 지금 자랐냐면은 세상에 모순이 다 나왔을 때 인류에 있는 모순까지 70% 전부 다 대한민국이 다 넘어가지고 우리가 지금 연구하고 만질 때에 지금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은 젊은 사람들이 그 지금 모순을 보여준다는 것은 저걸 갖다가 뭐 할 사람들이에요?
지금 처리하고 해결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모순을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모순을 갖다 내가 풀 수 있느냐? 지금 당장 풀 수가 없어요. 왜? 저 사람이 왜 지금 힘들고 깝깝한지 내 그 원리를 갖다 정확히 모르거든. 그죠? 그 원리를 정확히 안다 그러면 내 저 사람을 보고 눈물 절대 안 흘려요. 근데 지금 관음 공부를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 내 앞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인연을 오고 있는데 내가 아직 부처가 안 됐기 때문에 관음 공부부터 지금 시키는 거예요. 어떤 공부? 저 사람이 왜 저렇게 아파할까? 저 사람이 왜 이렇게 힘들어할까? 네가 답을 내리지 말고 아직까지 답을 내릴 수 있는 실력이 안 되니까 답을 내릴 수 있도록 저걸 받아들이고 받아들여가지고 네가 연구해서 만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저걸 갖다가 저 사람이 왜 저것 때문에 아파하는지 정확하게 어떻게 증명하는 신들이 돼야 되는 거라. 근데 아직까지는 그 잣대를 댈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해요? 20대, 30대는요, 일어난 모든 환경을 갖다가 맞니 안 맞니도 하지 말고 맞다 틀리다도 하지 말고 그 사람을 비판하거나 비평하지도 말고 잣대를 대지도 말고 그냥 깨끗하게 어떻게 받아들이면서 내 공부를 지금 할 때예요. 왜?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것들은요, 세상에 좋은 것들은 하나도 안 보여. 그게 지금 20대, 30대 젊은 사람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거예요. 왜? 너희들이 이 지구상을 갖다가 짊어지고 갈 주인공들이기 때문에 이걸 보고 좀 연구하라고 지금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젊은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해요? 저기다 대고 입을 대. 잣대를 갖다 대는 거죠. 아, 당신은 나한테 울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당신은 참 잘했는데 상대편이 잘못했다든지 이렇게 벌써 어떻게 잣대를 갖다 대는 거라. 당신이 마음 아파하는 거 보니까 저 상대가 나쁜 사람이네. 당신은 내 앞에서 눈물 흘리는 거 보니까 참 좋은 사람이야. 저 상대가 나쁜 사람이지. 잣대를 이렇게 대버리면요, 이제 희한하게 되는 거라. 왜? 나는 아직까지 답을 내릴 때가 안 됐거든. 왜? 아직까지 보고 듣고 내가 배운 게 없어가지고 부족해가지고 지금 질량을 채우라고 지금 나한테 자연의 인연을 보냈기 때문에 내가 아직 답을 내릴 때가 아니라는 거죠. 내가 3000년 전에 싯다르타가 아니면 예수님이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논문을 지금 만들어놨는데 그걸 전부 다 내가 어떻게 답이 아니잖아요. 그 시대에 살아갔던 신들이 만들어 놓은 거거든. 왜? 후대가 다 연구해가지고 만져가지고 이걸 정확하게 다시 증명하라고 지금 내려온 거라. 근데 증명할 생각은 없는 거고 어떻게 돼? 그냥 예수라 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 했으니까, 아니 부처 싯다르타의 말씀이라 했으니까 거기다 어떻게 잣대도 안 대고 그냥 무릎을 탁 꿇었던 거라. 누가? 신들이. 앞전에 가는 살아갔던 신들이 있고 지금 후천시대를 가는 살아가는 신들이 있어요. 그럼 후천시대를 살아가는 이 홍인간들은 어떤 신들이냐면 5,000년 동안에 그네들이 풀지 못한 숙제를 갖다가 전부 다 어떻게 우리 어깨에다 다 짊어지게끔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먼저 희생을 하고 간 사람들이라. 그럼 먼저 희생을 간 신들을 갖다가 보람있게 만들어가지고 전부 다 해탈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전부 다 잡아당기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가 해탈되냐면 해탈이 못해. 싯다르타 석가모니가 해탈해야 되는데 해탈을 못해요. 우리 조상님이 전부 다 37대까지 있는데 해탈해야 되는데 해탈을 못해. 저 단군 신화가 있어가 단군을 갖다가 막 제를 지내면 단군 신전에서 막 제를 지내고 있으니까 단군 신들이 해탈을 못해.
또 환웅이 있다네요. 그죠? 환웅을 다 세상에 잘 모셔가지고 또 단웅을 또 환웅을 모시고 있으니까 환웅이 해탈을 못해요. 그럼 환웅도 해탈 못하고 단군신화도 해탈 못하고 부처도 지금 중천기에서 머물러가지고 해탈을 못해. 예수도 지금 중천기에 머물러가지고 해탈을 못해요. 공자도 지금 해탈을 못하고 어느 옛날에 살다간 신들이 지금 해탈을 못하고 있어. 왜? 좀 이름 좀 남긴 메이커들은 해탈을 못해. 왜? 왜 해탈을 못하냐면 인간들이 거기다 무릎을 탁 꿇어가지고 신들을 땡기기 때문에 부처는 어떻게 와야 되냐면 내로부터 와야 되니까 네가 알아볼 수 있도록 오는 거예요. 그럼 네가 부처 옆에서 열심히 불상 옆에서 열심히 내가 기도를 하고 내가 성불 바라고 있었으면요, 부처를 땡기거잖아. 그럼 네한테 올 때는 어떻게 오냐면 내가 금부처 옆에서 내가 빌었으면요, 금부처 모습으로 와야 돼. 그 시탈다 분명 오긴 오는데 영혼신이 오는데 그냥 오는 게 아니고 본 모습으로 오는 게 아니고 원소 에너지로 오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어떻게 금부처 상을 입혀가지고 와야 돼. 이게 바로 뭐냐면 탈이라. 그래서 해탈을 못하는 거라. 뭐 탈을 쓰고 왔거든. 예수는 또 어떻게 오냐면요, 니로부터 맞게끔 와야 되니까 만약 흑인 같으면 흑인 예수가 와야 돼요. 저 중국 같으면 중국 예수에 맞게끔 와야 돼. 저 아프리카 같으면 아프리카에 맞게끔 또 와야 되니까 나로부터 신들이 오는 거죠. 올 때 어떻게 와요? 니는 예수가 십자가에 매달려 죽을 때 했으니까 십자가에 매달린 모습으로 와야 돼요. 니는 서양에 살고 있으니까 서양의 모습으로 예수 와야 되고, 동양에 사는 사람들은요, 동양에 맞는 모습으로 예수가 와야 돼. 지금 뭘 쓰고 온 거예요? 탈을 쓰고 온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뭘 배워야 되냐면 해탈한다 배웠거든. 내 죄를 소멸해가 업을 소멸해가지고 내 영혼이 해탈하고 맑고 깨끗해야 천상으로 간다 배웠는데, 전부 다 우리가 그렇게 믿고 따르는 예수가, 성모 마리아가, 단군 신들이, 아니면 저 석가모니 부처가 전부 다 뭘 쓰고 와요? 탈을 쓰고 오는 거예요. 왜 탈을 쓰고 와요? 그 인류의 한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나는 석가를 봤다. 나는 뭐 예수를 봤다. 나는 하나님을 봤다. 나는 공자를 봤다는 사람들이 전부 다 어떻게 보이냐면 내로부터 맞게끔 보이기 때문에 다 달라요. 형상이 전부 다. 그럼 뭘 쓰고 왔냐면 탈을 쓰고 온 거라. 그럼 옛날에 살아가던 신들이, 그 시대에 살아가는 신들이 해탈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3000년이 흘렀는데 해탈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조상이 저 37대가 있는데 맨날 조상들 갖다 모신다고 어떤 저 유수 있는 가문에서 어떻게 돼요? 맨날 제 지내가 조상 땡겼어요. 땡겼으면 37대가 해탈돼요? 아니죠. 조상 모습 그대로 오는 거라. 근데 오히려 제사 안 지내고 저 뭐 우리 조상이 뭐 있는 거 없는 거 모르고 천지도 모르고 내 인생을 저렇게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러면요, 내가 지금 조상을 안 땡겼잖아. 안 땡겼잖아. 한 5대 7대나 되면요, 조상들 찾아요. 안 찾, 누가 찾아요? 한 3대까지 찾잖아. 할머니 좀 찾고 그 위에 할배 좀 찾고 이렇게 찾잖아요. 그죠? 그러면 5대 7대 저 10대 뭐 넘어가면 잘 안 찾거든. 27대 30대 가면 조상을 잘 안 찾아요. 그럼 안 찾으면 어떻게 되냐면 너희들이 안 챙기고 안 땡기기 때문에 이 신들은 어떻게 스스로 해탈되는 거야.
상이 없다 이 말이죠. 탈을 가지고 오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후손들하고 맞물리지 않고 집착을 하지 않는 신들은요, 올 때 본 모습 가지고 오거든. 원소 에너지 형태 그대로 오는 거죠. 탈을 가지고 오는 신들이 아니거든. 근데 37대 오더라도 저 어디 뭐 양반 가문 있잖아. 왜? 유서 깊은 양반 가문에서 맨날 몇십 년 동안 제사를 지낸다고 37대 조상들과 다 땡겨버리니까 이 신들이 올 때 어허 하면서 오는 거예요. 그걸 뭐를 쓰고 오는 거예요 지금? 조상 탈을 그대로 쓰고 오는 거예요. 살아갔던 모습대로. 내 영정의 모습대로 그림 그리는데 그대로 와요. 나는 37대를 제대로 보지도 않았는데 옛날에 뭐 그리는 한 영정사진 있어요. 그럼 영정사진 그대로 와. 그럼 영정사진을 뭘 가져온 거예요? 탈을 쓰고 온 거예요. 그러면 37대 때 보통 해탈 돼 가지고 윤회를 지금 할 때가 넘어섰잖아요. 근데 해탈을 못해. 왜? 너희들이 조상을 섬긴댔기 때문에 신들을 갖다 땡긴 거야. 그래서 신들이 해탈을 못해. 오히려 그냥 내팽개쳐놓고 그냥 방치해놓은 신들은요, 아, 안 찾네? 왜 안 찾지? 그러면 이제 스스로 다 해탈되는 거야. 5대 7대만 되면 어떻게 조상들 잘 안 찾았잖아요. 그죠? 제사 지내는 게 보통 1대에서 뭐 3대 정도 제사 지내니까 그 위에는 안 찾으니까 그냥 스스로 해탈되는 거지. 근데 우리가 찾아서 열심히 땡긴 신들은요, 너희들이 땡겼기 때문에 해탈을 못하게끔 되어 있어요.